오늘은 이스라엘에서 제일 중요한 명절인 대속죄일이에요. 대속죄일은 모세가 두 번째 십계명을 받아 내려오던 날에서 유래하는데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모세가 두 번째 십계명을 받아온 것이 죄의 용서를 의미했기 때문이에요. 이 날은 유대인 모두가 금식하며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날이래요. 이스라엘 전체가 25시간 동안 금식하고 모든 일터와 공공시설이 문을 닫으며 차 운전 불가, 심지어 비행기도 안 뜬다고 해요. 그래서 이날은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자전거, 싱싱이, 롤러블레이드 등 타고 나와서 도로에서 신나게 타고 다니는 날이에요. 아, 구급차나 경찰차는 당연히 돌아다닐 수 있고 개개인도 급하면 비상등 켜고 운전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종교인 유대인들은 이거를 좀 안 좋게 받아들여서 차에 막 돌을 던지기도 한대요. 그래서 이날은 웬만하면 운전하지 말아라 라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자연스럽게 집 건너편에 있는 큰 놀이터 가서 또 1시간 열심히 놀아주고 다시 큰 도로에서 산책하고, 근데 이제 둘째가 너무 졸려해서 집으로 왔어요. 내년에는 아이들 둘 다 자전거 타고 놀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고 재밌어요. 이스라엘에 와서 성경에 나와 있는 날들을 이렇게 직접 경험해보니까 너무 색다르게 느껴지고 신비롭고 되게 좋더라고요. 이런 경험은 한 번쯤 해보고 싶지 않나요?